아, 이거 듣고 싶어. 어떻게 중간 저희 다른 거 들어도 되나요? 이거 아니 이거 안 내려고 못 베기고 했는데. 아, 진짜요? 들어도 되나요? 한번 봐도 되나요? <laughs>
살기가 좋아하는 세번 게임, 세번 게임, 게임 스타트. 리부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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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프해.
아니. 아하 아하.
리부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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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프해.
아하 아하.
살갑시 살갑시 계속 떠나게 안사롭던 생길 연하다.
아하 아하.
리부트 리부트 너프해줘 yeah. 계산 배치 필요 없어.
어어어.
전생을 이유저라 진짜 한 세상 접시 생겨줘.
자유자. 유아냐.
우리 세계니 커무 거래하지 성적 비엄에
미하지. 리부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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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부트. 아하 아하.
리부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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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프해.
아하 아하.
Whatever, it's whatever, it's whatever you like.
아하 아하.
없어
낯선 내놓고.
그대 어이가 없어.
어와 어와 단순 우리 유저간 자유자.
한 세상 접시 생겨줘.
아니야.
우리 세계니 커무
걸하지.
사주 비엄에
미하지. 리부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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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프해. 아하 아하. 리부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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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프해. 아하 아하.
So now you know the game. Are you ready?
캐츠 캐츠 캐츠. Hold on. Yeah, yeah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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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물통 물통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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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단순 우리 유나 진짜 유저. 저 아냐. 왜 하지? 미미하지. 리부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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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아하 아하. 리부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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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부트. 아하 아하. 아하 아하.
아하, 아하. 와, 미쳤다! <laughs> 아씨, 미치겠네, 진짜. 노래 너무 좋아. 우승! 와! 와! 아, 뭐야, 처음 봤을 때랑 노래 달라졌어요? 아, 그래? 아, 진짜요? 아, 너무 재밌어. 아, 노래 너무 좋다, 진짜. 아, 알고리즘 오염된다고. <laughs> 자, 일단, 네. 일단 하는 거, 일단 하겠습니다. <laughs> 도파민 뭘 말하냐?